할렐루야. 2024년 11월 5일 화요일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예배의 자리로 함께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아침을 허락하시고 또 주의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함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곤고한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사오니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말씀으로 직영되어지는 귀한 우리의 마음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능력의 오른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속히 아픔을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고 또 암투병으로 여러 가지 아픔으로 디스크로 말 못할 사정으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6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또 역사하셔서 이끌어 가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66편 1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이 시간 잠시 성경 말씀을 여러분 잠시 자리에 내려두고 오늘 말씀과도 연결되어지는 것인데요. 40년이라는 세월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20대였던 청년이 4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다면 올해 60대가 될 겁니다. 20세에 꿈이 있었던 청년이라면 40년이 흐른 60대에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된 20대 청년이었다면 이제 40년이 흐른 오늘 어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청년은 살고 있을까요? 오늘 저는 이 40년이라는 세월을 여러분과 함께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공동묘지에 가면 죽은 사람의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는 태어난 연도와 사망한 연도가 새겨져 있습니다. 생애는 참 아주 간단한 것 같아요. 요즘에 가끔씩 또 공동묘지 장례 예식을 드리러 가는데요. 언제 태어나서 언제 죽었는지는 연도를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그 중간에 작대기, 하이픈이라고 하죠. 그 표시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 하이픈 사이에는 이 사람이 살았던 기간으로 그 사람의 기쁨과 또 슬픔의 시간들, 또 성공과 실패의 시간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특별히 6절 말씀에 시편 저자가 어떤 두 개의 사건을 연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6절 말씀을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이 짧은 내용은요, 두 개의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는요, 출애굽 당시 홍해 바다를 건넌 것이고, 또 하나는 가나안 입성할 당시에 요단강을 건넜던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요, 출애굽기 14장과 15장의 홍해를 건너는 사건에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밤새 바람이 불어와서 바다를 가르고 이 마른 땅이 되게 하셨죠. 이스라엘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한 사건이죠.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이 사건, 그런데 6절에 보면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원어상으로는요, 요단강을 의미합니다. 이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였습니다. 홍해바다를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전부 다 행하신 후에 이스라엘로 건너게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요단강을 건널 때는요, 조금 달라요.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발을 내딛었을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이스라엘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나는 나올 때 사건이고요, 또 하나는 들어갈 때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사건 사이에 이 하이픈, 그 사이에 작대기가 있는데 무려 40년이라는 세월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해가 바다 사건이 일어난 지 약 40년 후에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처음에도 놀라운 기적이고 두 번째도 놀라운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그 40년의 세월이 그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40년이라는 이스라엘의 그 세월은 어떠했습니까? 너무나 아픔이 담겨져 있습니다. 불순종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날마다 엄청난 숫자가 죽어가야만 하는 아픔과 슬픔이 그들의 역사 속에 그 40년 가운데 있었습니다. 물론 아픔과 슬픔만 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이 40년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셨던 하나님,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고요. 메추라기로 배도 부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있었던 이 40년이기도 했던 거죠. 그러나 여전히 아쉬움이 많은 40년이었습니다. 원래대로 하자면 6절에 있는 홍해바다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사이, 그 시간은 사실 2년 정도로 더 짧게 지나갈 수도 있었는데요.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들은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그곳에서 보내게 되었던 거죠. 생각해보면 이 홍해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이 요단강도 건너게 하셨고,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그 중간에 백성들의 불순종과 의심과 다툼으로 인해서 이 40년이라는 세월을 광야에서 보내게 된 것이죠.
이 새벽에 이곳에 나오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40년의 시간들을 이미 살아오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편 저자는 이 40년의 세월을 훌쩍 뛰어넘는 두 개의 사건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시편 저자와 같이 우리에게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행하신 사건들을 찬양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40년 동안 웃는 일만 있었겠습니까? 비록 2024년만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웃는 일만 있었겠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많았을 줄 압니다. 그런데 12절에서는 시편 저자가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불과 물을 통과하게 하셨다. 그리고 10절에서는 은을 단련함처럼 자신들을 그렇게 단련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순종도 있었고 불순종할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성호를 높이고 있다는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40년이란 과정을 이 하이픈, 이 작대기로 생각하면 현재 내가 있기까지 훈련시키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이죠. 찬송을 올려드리기에 합당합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홍해바다 사건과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을 말하면서 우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시편 66편의 저자는요, 이미 기원전 1000년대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BC 1400년대에 있었던 그 일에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라는 표현, 역사적 현장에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구원을 경험하였던 조상들은 물론 시편 저자와 더불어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던 이 선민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염두에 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믿음의 공동체, 일체성을 보이는 것인데요. 이것은 그 당시가 뿐만 아니라 지금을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우리가 좀 7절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7절 우리 함께 마지막 읽겠습니다. 저가 그 능으로 영원히 치리하시며 눈으로 열방을 감찰하시나니 거역하는 자는 자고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민족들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지금도 그러십니다. 반역하는 무리들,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이러한 사실 역시 오늘 시편을 썼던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악인들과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이 이 세상에서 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겸손한 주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 되는 거겠죠. 사랑하는 동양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과거의 일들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하는 것인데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로 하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우리 인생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이 좋으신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운 소리로 외치며 감사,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11월을 맞았습니다. 한 해를 점점점 마무리해가는 추수의 계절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2024년을 함께 보내며 이제 마지막 시기들을, 계절을 함께 보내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스라엘 공동체를 어려운 고비를 넘길 때마다 함께 하셨고, 특별히 홍해의 기적을 되새기며 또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고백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고 들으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오늘 담긴 시편의 노래로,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고백이 담긴 이 기도를 통해 진심으로 드릴 때 그 인자하심으로 오늘 우리를 오늘도 내일도 풍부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가겠습니다.